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쯔미입니다. 오늘도 제가 아이패드 관련한 영상 준비해왔는데요. 바로 아이패드 드로잉 어플 중에서 가장 유명한 어플이죠. 요 프로크리에이트 어플 사용 방법에 관한 내용 준비해봤습니다. 프로크리에이터 초보자 탈출을 위한 기초 꿀팁들을 가득가득 담아서 준비했으니까요. 이제 막 다운받아서 시작해보시려는 분들이나 아니면 사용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시청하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프로크리에이트 같은 경우는 앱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검색을 하면 맨 위에 나오는 이 어플입니다. 저는 지금 다운을 받아놔서 이렇게 뜨는데 화면이 처음 다운받으실 때는 가격이 떠요. 하나로 12,000원 정도의 다운을 받으시면 결제를 하시고 나서 무제한으로 계속 사용하실 수 있는 드로잉 어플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프로크리에이트 어플을 실행해 볼게요. 맨 처음 어플을 실행하고 나면 그림을 그릴 그림판이죠. 캔버스를 만들어야 해요. 이렇게 오른쪽 위에 플러스 표시가 보이시죠? 요거를 누르면 크기별로 새로운 캔버스를 만들 수 있는 요 사이즈가 나와요. 그래서 스크린 크기는 이 아이패드 화면 크기와 똑같은 사이즈로 만들어지는 크기고, 사각형 같은 경우는 정사각형 모양으로 이제 그림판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원하는 사이즈가 있는데 여기에 없다 이럴 경우에는 요 창 오른쪽에 보시면 다시 검은색으로 플러스 표시가 있어요. 요걸 누르면 이제 밀리미터, 센티미터, 인치, 픽셀까지 단위를 직접 설정해서 가로, 세로 크기를 맞춰서 캔버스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일단 오늘은 스크린 크기로 캔버스를 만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새로운 캔버스가 만들어졌고 손가락으로 줄였다 늘렸다 하시면서 작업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우측 상단에 있는 툴바에 있는 것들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제일 왼쪽에 있는 건 바로 브러쉬 툴입니다. 누르면 브러쉬 라이브러리라고 해서 이 프로크리에이터 어플 안에 있는 각종 브러쉬들이 이렇게 나와요. 처음에는 한 번씩 다 어떻게 캔버스 위에 모양이 나타나는지 다 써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것들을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림을 그릴 때 매끈하게 외곽이 그려지는 걸 좋아해서 주로 요 서예에 있는 monoline으로 그림을 그리는데요. 요 monoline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매끈하게 가장자리가 매끈하게 그려지는 그런 브러쉬예요. 그리고 이 브러쉬 툴에서 지금 선택되어 있는 걸 한 번 더 누르시면 브러쉬 스튜디오라고 해서 이제 사용하는 사람이 직접 브러쉬 속성을 좀 변경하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조금 보면 이 간격이라는 거는 늘리면 보이세요? 이렇게 점점점점 하면서 벌어지는 거, 이렇게 획의 간격 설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거고, 이 streamline은 직접 보셔야 이해가 빨라서 가장 마지막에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jitter는 늘리면 이렇게 획이 퍼지는 걸 보실 수 있고, 묽음 감소는 이제 획의 끄트머리 부분을 보시면 돼요. 지금은 이렇게 똑 떨어지는 끝을 하고 있는데 요거를 높이면 이렇게 연하게 옅어지면서 끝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streamline은 직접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은 streamline이 0으로 설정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0인 상태에서 글씨를 써보면 이렇게 안녕 이라고 썼을 때 제가 지나간 자리로만 글씨가 써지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좀 전에 여기서 streamline을 최대로 올린 다음에 다시 한번 글씨를 써볼게요. 지금 보이세요? 자석처럼 이렇게 이응할 때 되게 잘 보이시죠? 얘가 펜슬 팁을 따라오는 모양 보이시나요? 이것처럼 이렇게 획이 펜슬을 좀 더 따라오는 듯한 느낌. 그래서 뭐 필기체를 쓰실 때 이럴 때 좀 더 느낌이 살죠. 그래서 streamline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획이 좀 더 펜슬을 따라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브러쉬를 사용할 때 왼쪽에 있는 바를 보시면 요 위에 있는 거는 브러쉬 사이즈를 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크게 했을 때, 제일 작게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브러쉬 크기도 원하시는 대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요 밑에 거는 브러쉬의 투명도를 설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일 진하게 돼 있을 때 투명도를 낮추면 이렇게 투명해지죠. 그래서 투명도도 왼쪽 바에서 설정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는 이 브러쉬 툴 옆에 있는 손가락 모양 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스머지 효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종이에다가 연필로 쓰고 나서 우리가 손가락으로 문지르면 뽀얗게 번지잖아요. 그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람을 그렸어요. 사람 얼굴을 그리고 눈, 코, 입, 그리고 이게 여자인 친구예요. 이렇게 있을 때 내 그림에서 볼터치를 넣고 싶어 라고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분홍색을 선택을 해서 얼굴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직접 동그라미를 살려서 표현을 할 수도 있지만 문질러서 진짜 피부처럼 표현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때 요거를 선택을 해서 문지르면 되는데, 요것도 똑같이 브러쉬를 직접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모양으로 번지게 할지. 그래서 요것도 한 번씩 느낌을 보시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뭐로 해볼까요? 얼룩? 요걸로 문지르면 보이시나요? 점점 배경색인 살색하고 섞여서 가장자리가 연해지고 이렇게 부드럽게 표현이 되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많이 문지를수록 더 가장자리가 옅어지니까 많이 문지르시면 좀씩 더 자연스러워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거나, 예를 들면 또 풍경화를 그릴 때 배경이 그라데이션 색으로 표현되는 거 많이 보셨죠? 그때도 이 경계선 부분을 이 스머지 효과를 사용하시면 자연스럽게 섞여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건 바로 지우개 툴이에요. 지우개도 스머지처럼 이렇게 선택이 다 가능해요, 브러쉬별로. 그래서 이제 직접 사용하시면서 가장자리가 조금 자연스럽게 지워졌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좀 더 매끄럽지 않은 가장자리가 이렇게 좀 분산되는 효과들을 사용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근데 똑 떨어지게 이렇게 정확하게 지워지는 걸 좋아해서 그림 그릴 때랑 똑같이 지우개도 이 모노라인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사이즈를 키워서 이런 식으로 지우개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쉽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네, 다음으로 지우개 옆에 있는 요 레이어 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레이어 개념을 잘 이해하시면 이제 그림 작업을 하실 때 수정이나 채색 요런 작업을 하실 때 좀 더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요 레이어는 먼저 추가할 때는 이 우측 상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사용해서 이렇게 계속 추가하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레이어를 지우고 싶으시다 요럴 때는 좌측으로 밀면 삭제 버튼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밀어서 삭제를 하실 수도 있고, 레이어 위치를 변경하고 싶다 이러실 때는 꾹 눌러서 이렇게, 또 한번 꾹 눌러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레이어의 위치도 변경을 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레이어의 개념을 이해하면 뭐가 편리한지 가장 쉬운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첫 번째 레이어에 제가 그림을 그릴 거예요. 뭘 그려볼까요? 스마일을 그려볼까요? 이렇게 동그라미에 눈, 입, 이렇게 스마일을 그렸어요. 그리고 노란색으로 얘를 색칠하고 싶어요. 근데 레이어를 나눠준다고 했죠? 채색할 때 레이어를 추가했어요. 이 위에 있는 레이어에 색을 칠해볼게요. 노란색으로 색을 칠하면 이렇게 내가 그린 그림을 덮어버리죠. 근데 이 레이어가 외곽선을 그린 레이어 밑으로 간다. 그러면 이렇게 그 위에 있는 레이어 밑에 그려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하셨을까요? 그래서 위에 있는 레이어가 위에 그려지고 아래에 있는 레이어가 아래에 그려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채색을 하는 경우에는 외곽선 밖으로 안 나가야 깔끔해 보이잖아요, 그림이. 그러면 이렇게 이건 선이 있으니까 선 따라서 지우기만 하면 깔끔하게 채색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얘가 노란색 레이어가 위에 있다 라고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셨을까요?
그래서 이 레이어 개념을 잘 이해를 하시면 만약에 내가 지금 여기 아까 튀어나온 부분을 수정하고 싶어. 근데 얘가 레이어 두 개가 나눠져 있으니까 이번에는 지우개를 써서 지워도 밑에 색깔은 지워지지 않고 이 선택한 레이어에 있는 검은 부분만 지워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레이어 개념은 잘 사용하시면 그림 그리실 때 정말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 레이어 창에서 이 N 표시 부분을 누르시면 색상을 조절할 수 있는 표가 나와요. 그래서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색깔이 조금씩 다르게 표현되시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씩 설정을 바꾸시면서 원하는 색깔로 나중에는 편집을 조금씩 하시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툴바에 있는 것들 기본적으로 설명드렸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그림을 그리면서 활용하실 수 있는 팁들을 또 설명드릴게요. 먼저 좀 전에 제가 스마일 그릴 때 좀 울퉁불퉁 못생기게 그려졌죠. 근데 요 원을 정말 예쁘게 잘 그리고 싶다 이럴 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요거를 원을 대충 그려요. 그러고 꾹 누르면 이렇게 매끈해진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동그라미를 대충 그리고 꾹 누르면 이렇게, 이거는 다른 도형을 그릴 때도 똑같이 접목이 돼서 만약에 직선 그리실 때도 그려서 꾹 누르시면 이렇게 매끄럽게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 이렇게 그려서 꾹 누르신 다음에 바로 떼지 마시고 길이 아니면 각도 조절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꾹 누르신 다음에 한 번 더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끄러운 삼각형을 그릴 수도 있고 예쁜 직선도 일자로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색칠을 할 때 이렇게 하나하나 칠해서 채색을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구역이 되게 넓으면 좀 힘들 거예요. 그죠? 그럴 때 이 도형 안을 한 번에 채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우측 상단에 색깔 선택하실 수 있는 이 탭을 쭉 끌어와서 땅 놓아주시면 한 번에 바로 그 포토샵의 페인트 효과처럼 전체 구역을 채워줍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면 다른 색깔로 해볼까요? 연두색으로 해볼까요?
연두색을 쭉 데리고 와서 놓아주시면 이렇게 전체 채색이 됩니다. 이것도 색칠할 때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시는 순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요 색깔에 관련된 팁을 몇 가지 알려드릴 텐데요. 바로 직전에 썼던 색깔을 다시 쓰고 싶다 요럴 때는 제가 지금 연두색을 사용했고 그 직전에 이 검정색을 사용했었잖아요. 그러면 요 검정색으로 바로 사용을 하고 싶어 이럴 경우에는 요 색깔 탭을 꾹 눌러주시면 이전 색상으로 바로 돌아가요. 그리고 이 검정의 바로 직전 색깔은 그럼 연두색이겠죠? 똑같이 꾹 눌러주면 연두색으로 이렇게 바로 직전 색깔은 꾹 누르는 걸로 돌아가실 수가 있고, 그게 아니라 더 전에 하지만 지금 작업하면서 좀 전에 썼던 색깔들을 찾고 싶다 할 때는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먼저 첫 번째로는 그럼 요 노란색 찾는 걸 해볼게요. 요 창을 누르시면 이렇게 직전에 썼던 색깔이 기록으로 남아있어요. 내 색깔 사용 내역인 거죠. 여기서 찾아서 사용하시면 똑같이 찾아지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손가락으로 터치를 꾹 하시면 찾을 수가 있는데, 그 포토샵에서 스포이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꾹 누르시면 요 동그라미 생기는 거 보이시나요? 요 노란 면에서는 노란색, 검정색에서는 검정색, 연두색 위로 가면 연두색, 이렇게 색깔이 찾아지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노란색을 찾아서 또 써주시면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 왼측 브러쉬 설정하는 데 있었던 요 네모난 거, 요거를 터치하시면 방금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나왔던 요 동그라미가 또 나와요. 그럼 요거를 끌어서 원하는 색깔 위에 가져가면 그 색깔을 또 똑같이 찾아주는 걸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방법이 세 가지나 있으니까 그림 그리시면서 제일 편하신 방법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에는 제가 이제 막 그림을 작업을 하다가 방금 요 세 선을 예시로 사용해서 막 그렸는데 요거 마음에 안 들어 지우고 싶어 할 때 지우개를 사용해서 지우실 수도 있지만 한 번에 취소, 그러니까 최근에 한 것들을 취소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실행 취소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요 왼쪽 바에 가시면 요 왼쪽 방향으로 화살표 돼 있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걸 누르시면 방금 있던 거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실행 취소가 되면서 없어지고 그 밑에 거 요거는 다시 되돌리기예요. 다시 누르면 이렇게 되돌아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어요. 손가락을 사용하는 방법인데 손가락 두 개로 터치를 하시면 실행 취소, 세 개로 터치를 하시면 되돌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위에 화살표의 기능을 쓰고 싶으시다 이럴 때는 손가락 두 개, 요 아래 기능을 사용하고 싶으시다 하실 때는 손가락 세 개 보여드릴게요. 손가락 두 개로 터치를 하면 좀 전처럼 실행 취소가 되는 걸 보실 수 있고, 손가락 세 개로 터치를 하시면 다시 실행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리다가 아, 한 획 틀렸어 이럴 때는 손가락 두 개로 빠르게 터치하고 다시 그리시면 아주 편하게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드로잉 말고도 프로크리에이터로 포토샵처럼 사진 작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명 누끼 따기라고 하죠. 사진에서 일부분을 잘라내서 그 부분만 사용하는 방법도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다시 갤러리로 돌아가서 요 우측에 보시면 사진이라고 써져 있죠? 요거를 누르면 내 기기 앨범으로 들어가줘요. 그래서 저는 제가 키우는 고양이의 사진을 한번 누끼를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면 바로 이렇게 사진이 가져와지는데요. 제가 키우는 고양이 코난의 요 자는 모습만 누끼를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끼 따는 방법은 먼저 요 좌상단에 S자 모양으로 보이시나요? 요거를 누르시면 올가미 툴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코난을 따라서 올가미로 쭉 선택을 해줍니다. 이렇게 잘라내고 싶은 부분만 누르고 나서 요 끝점에 회색 동그라미 지점을 보이시나요? 요 점을 콕 누르시면 배경이 이렇게 빗금으로 바뀌어요. 이 말이 뭐냐면 요 빗금을 제외한 부분만 잘라낸다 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빗금이 된 상태에서 화살표, 왼쪽 위에 화살표를 다시 누르시면 지금 이렇게 점선으로 선택이 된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제가 올가미 툴로 딴 부분만 이렇게 잘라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진을 내 다른 작업창에 옮기고 싶어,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싶어. 요때는 또 어떻게 하느냐? 손가락이 또 필요합니다. 손가락 3개로 화면을 쓸어내리시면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할 수 있는 창이 나와요. 여기서 복사하기를 누르면 이제 복사가 된 거예요. 아까 방금 잘라낸 게. 그래서 좀 전에 작업했던 이 창에 코난을 갖다 붙이고 싶어. 이때도 손가락으로 화면을 싹 쓸어내리시면 이 창이 나오죠. 이 창에서 붙여넣기 하면 이렇게 아까 잘라낸 그림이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사이즈도 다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회전도 다 하실 수가 있어서 원하는 크기나 방향으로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복붙이 되셨으면 다시 화살표를 누르면 끝나요. 근데 이 상황에서 한 번 더 붙여넣기 해서 또 넣으실 수도 있고, 이 손가락 3개로 복사 붙여넣기 하는 방법은 정말 유용하거든요. 도형 하나를 그리고 복붙할 때도 그렇고, 그러니까 알아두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이제 요 사진을 내가 색보정을 조금 하고 싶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요 왼쪽 창에 막대기 도구를 클릭하시면 조정할 수 있는 창이 나와요. 색조, 채도, 밝기, 색상 균형 요런 설정을 다 하실 수가 있으니까 곡선 요런 식으로 눌러서 밝기라든지 색감을 원하시는 대로 조금씩 보시면서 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조정을 다 하고 나면 다시 화살표를 누르면 색깔이 바뀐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사진도 보정을 직접 하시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보여드릴 기능은 글씨, 텍스트도 추가할 수가 있는데요. 요 공구 모양 툴을 누르시면 추가 탭에 텍스트 추가 보이시죠? 요 텍스트 추가를 누르면 글씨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코난의 이름을 적어줘 볼게요. 코난 이름을 쓰고 위치도 다 조정이 가능하시고, 스타일 편집을 누르시면 폰트 설정도 가능하고 두껍기 설정, 크기 다 조절이 가능하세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완료 누르시고 이렇게 옮기거나 글씨 크기를 줄이거나 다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오늘 프로크리에이터로 해볼 수 있는 다양한 것들, 기초적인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설명을 드릴 게, 이 갤러리로 가시면 이제 내가 작업을 여러 개 하다 보면 이렇게 작업물이 여러 개가 쌓이잖아요. 이걸 정리할 수 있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먼저 폴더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제가 에비추를 그렸던 것들을 한 군데에 모아볼게요. 하나를 꾹 눌러서 다른 그림 위에 덮어 씌워요. 그러면 지금 사진이 이렇게 두 개가 겹쳐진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폴더가 된 거예요. 여기서는 이름이 스택이라고 나오더라고요. 여기에 한 장을 더 추가해보고 싶다. 이럴 때는 얘를 꾹 눌러서 여기에다 얹으면 이 안으로 들어가줘요. 여기에 놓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폴더 이름을 바꾸고 싶으면 이 이름 부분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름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림 연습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그림 연습 폴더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패드 드로잉 어플 프로크리에이트 초보 탈출 기초 꿀팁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이 앞으로 드로잉을 하시는데 많은 기초적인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